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복음 3장 36절. 성경이 강조하는 하나님의 또 다른 도덕적인 속성은 하나님의 의 또는 공의입니다. 이것은 당연히 하나님의 거룩하심에서 나오는 속성입니다. 의가 무엇입니까? 자, 그것은 우리를 대신하시는 방식에 나타나는 거룩함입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이 내릴 수 있는 훌륭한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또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의는 하나님의 의로운 일을 하실 때 나타나는 특질이며 의롭지 못한 일을 절대 하실 수 없게 만드는 특질입니다. 의와 공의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세상을 다스리는 일에 실행되는 것이며 표현되는 것입니다. 좀 더 세부적인 정의를 내리자면 하나님의 의는 거룩함을 사랑하시는 것이며 공평은 죄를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가장 권할 만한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의와 공의는 당연히 성경 거의 모든 곳에 계시되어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 모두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 가르치십니다. 주님도 친히 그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성경 전체의 주요한 교리 중 하나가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신다는 것인데 하나님은 그것을 진노로 표현하십니다. 요한은 누구든지 믿지 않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있다고 말합니다. 또 바울은 우리 모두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와 공의가 진노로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죄를 사하실 때도 똑같은 특질이 나타납니다. 죄 사함의 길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가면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 안으로 들어오며 하나님이 그 공의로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을 제공하심으로써 죄 사함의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무엇보다 주목할 만한 일입니다.